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응, 오케이. 공부하고 있죠?
아, 네.
오케이. 윤사예요?
아, 네.
응.
내신으로.
내신으로. 내신 또 선택 뭐 했어?
저 윤사 세지 물리시고요.
윤사세지 물리직을 했다고?
네네, 두 개 두 개로.
음, 오케이. 어, 누구죠?
저기 앞에 저기.
아, 친구예요?
아, 네. 아, 저 이거 미미미누 그렸는데
어. 야, 죽고 싶어요? 뭐지?
밤새서 그렸는데 아, 지금 약간 비슷한데.
아니, 그니까. 넘어갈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펜에 스펀지밥이 왜 붙어있죠?
아, 이거 햄스.
없어. 야, 이런 펜은 진짜 처음 보네. 어, 좀 봐드릴게요. 음. 고삼이에요?
네.
국어 여기 다녀요?
네.
수학 인강 들어?
아, 수학 안 봐가지고. 예체능이
아, 그래요. 어, 어, 예체능 어디 쪽?
미술이요.
미대 입시 같이 하고 있겠네.
어제 만들었어요.
오케이, 넘어갈게요.
네.
음.